안녕하세요. 책육아 실전 수업의 저자 장선영입니다. 오늘은요, 책 읽어주는 부모가 버려야 할 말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책 읽기 전, 책을 읽는 과정, 마지막으로 책을 읽고 난 후 아이에게 하지 않아야 할 말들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 첫 번째로, 책 읽기 전 부모가 버려야 할 세 가지 말 첫 번째. 오늘은 이 책 읽자. 엄마가 좋아하는 책, 엄마가 읽기 좋은 책만 읽어주면 아이는 집중을 안 해요. 어떤 책을 읽고 싶은지 아이에게 직접 먼저 물어보시고요. 책 선택의 권한을 아이에게 주시고 그 다음에 엄마의 의견을 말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이 책은 꼭 읽으라고 했잖아. 평소에 좋아하던 음식도 많이 쌓여 있으면 먹기 싫어집니다. 더욱이 책 읽기를 함에 있어 강요에 의한 것이라면 책 읽기가 숙제처럼 느껴져서 즐거워지지 않겠죠. 꼭 읽어야 되는 책은 교과서 말고는 없습니다. 독서는 읽고 싶은 것을 읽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째, 똑바로 앉아야지. 움직이지 마. 엄마가 책을 읽어주는 동안 꼼짝 않고 귀만 기울이는 아이가 몇이나 될까요? 바른 자세로 책을 보는 것이 좋기는 하지만 억압과 강요는 책을 읽기도 전에 지루함을 불러내는 주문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읽기 독립이 되기 전이든 된 이후든 아이가 읽고 싶은 편한 자세로 읽도록 두시는 것이 좋아요. 소파에 앉든 의자에 기대든 바닥에 누워서 보든 엎드려 보든 간에 그냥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책을 읽는 과정 중에 부모가 버려야 하는 말 첫 번째입니다. 잠깐! 질문 이따가 해. 책 좀 읽자. 엄마가 열심히 책을 읽고 있는데 왜 질문을 해? 방해하지 마. 엄마가 다 읽고 나서 물어보라고. 자꾸 이야기가 끊기잖아. 그러다가 줄거리나 꿰 수 있겠어? 설사 아이가 책을 다 읽고 나서 이야기의 내용을 잘 모르더라도 괜찮아요. 우선 아이의 궁금증을 풀어주세요. 어쩌면 아이에게는 책의 내용을 아는 것보다 그림 하나, 내용 하나에서 생긴 의문을 푸는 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아직 안 읽었는데 왜 넘겨? 책 속의 글씨는 다 읽고 넘겨야지. 그림책은 그림과 글이 서로 보완적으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책은 글씨를 읽지 않고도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 책 속의 글씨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아이의 집중력을 고려하지 않은 채 무조건 글씨는 다 읽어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세요. 아이의 발달 단계와 특성을 고려하여 내용을 편집해서 읽어주시는 것은 어떨까요? 하품 나오는 지루한 이야기를 끝까지 읽어야만 할까요? 책장을 빨리 넘기고 싶어하는 아이의 호기심을 억누르지 마세요. 세 번째, 이게 뭐 하는 장면인 줄 알아? 한 페이지를 다 읽은 후 다음 내용이 너무 궁금한 아이에게 그림 설명을 하려는 엄마. 엄마가 글을 읽어주는 동안 아이는 그림을 다 보고 있었다고요. 엄마보다 그림을 더 자세히 보았을 아이에게 다시 그림을 설명하고 넘어가야만 할까요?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는 일이 왜 중요할까요? 책을 읽으며 대화를 하는 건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책의 내용에 관심을 집중시키기 위함입니다. 관심을 집중시키기 위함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책을 다 읽고 나서 부모가 하지 않으셔야 할 말입니다. 이게 관건이에요. 첫 번째, 재미있었어? 엄마가 힘들게 책을 읽어주었는데 당연히 재미있었겠지? 엄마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책 읽어주는 것만 보아도 알잖아? 당연히 재미있다고 해야지. 뭐? 근데 왜 대답이 그래? 재미있는 건 아는데 뭐 좀 더 자세히 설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책 읽은 후 느낌을 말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역시 강요에 의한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누구든 책을 읽으면 느낌이 있게 마련입니다. 재미있었다는 등의 간단하고 고루한 이야기 말고 엄마가 먼저 어디에 어느 부분이 어떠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보시면서 느낌을 표현하는 선례를 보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디가 웃겼는지, 어디가 신기했는지, 어디가 슬펐는지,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었는지, 그런 다음에 너는 어땠어? 이렇게 아이에게 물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이 누구였지?
주인공의 이름부터 등장인물까지 엄마의 질문이 시작됩니다. 행여 답을 못하는 아이를 보고 거봐, 엄마가 집중하라고 했지? 이런 식의 엄마의 추궁이 끝이 없으면 아이는 불안한 감정을 느끼게 돼요. 엄마의 이런 말을 듣는 아이는 속마음에서 꿀밤이라도 날아올까 두렵지 않을까요? 엄마의 질문 공세에 책을 읽고 느껴졌을 감동은 깜쪽같이 사라지고 공포감만 밀려오게 되겠죠. 세 번째, 줄거리 좀 말해봐. 아직 어린아이들에게 내용을 이해하고 그것을 간추리는 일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아직 필요 없는데도 엄마가 먼저 칼 쓰는 법을 가르친다고 나중에 사과를 잘 깎게 될까요? 때가 되어 사과가 먹고 싶으면 아이는 칼 쓰는 법에 대해 고민하고 묻게 될 것입니다. 책 읽는 일을 스트레스로 여기지 않게 해주세요. 네 번째, 이 책에서 말하는 교훈이 뭐지? 아이들 책은 대부분 어떠한 주제, 즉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가는 그 교훈만을 위해 책을 쓰지는 않습니다. 책 안에는 많은 것들이 담겨 있어요. 그림을 보며 느꼈을 눈의 즐거움, 문장을 들으며 느꼈을 귀의 즐거움 등이 다 포함되어 있죠. 아이에게 교훈이 뭐냐고 다그치다 보면 책을 통해 느꼈을 여러 감정들을 모두 놓치고 맙니다. 늘 하는 엄마의 잔소리들도 모두 교훈적인데 굳이 책을 읽으면서까지 교훈을 얻고 싶을까요? 책을 읽고 느꼈을 그 느낌을 아이가 오래 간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책 읽기는 늘 흥미가 느껴지는 책을 즐겁게 읽는 것이 가장 좋은 독서입니다. 언제나 아이와 즐겁고 행복한 책 읽기 시간 가지세요. 감사합니다.